AMD CPU 6월 초이스데이 특가전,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 위해 제가 직접 리뷰에 나섰습니다. 자, 시작부터 가격이 심상치 않습니다. 첫 타자는 AMD Ryzen 5 9600X, 최종가가 무려 $143.99. 이 가격에 6코어 12스레드 5.4GHz의 clock, 38메가 게임 캐시, 4나노미터 공정 65W TDP, 그리고 Zen 5의 통합 그래픽까지. 이쯤 되면 이 가격에 이런 스펙 실화냐? 라는 말이 절로 나오죠. 두 번째는 Ryzen 7 9700X, 최종가 $202.99. 8코어 16스레드에 5.5GHz 40메가 캐시, 역시 4나노미터와 65W TDP Zen 5 기반의 신상입니다. 세 번째는 가성비의 끝판왕 Ryzen 5 5600, 최종가 $62.99. 6코어 12스레드 3.5GHz 7나노미터 32메가 L3 캐시 팬은 없지만 가격이 모든 걸 용서합니다. 네 번째는 Ryzen 5 5600G, 최종가 $99.96. 6코어 12스레드 3.9GHz 65W 통합 그래픽까지 챙겨서 내장 그래픽으로 롤 돌릴 수 있나요? 라는 질문에 네, 가능합니다. 라고 당당히 대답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Ryzen 7 5700X, 최종가 $102.7. 8코어 16스레드 3.4GHz 32메가 L3 7나노미터 팬은 없지만 이 가격에 8코어라니 이건 거의 CPU계의 대인배. 여섯 번째는 Ryzen 5 7500F, 최종가 $101.99. 6코어 12스레드 3.7GHz 5나노미터 32메가 L3 AM5 소켓 신제품인데 가격이 너무 착해서 이 가격에 신제품 맞나? 의심하게 만듭니다. 일곱 번째는 게임 lover들의 로망 Ryzen 7 7800X3D, 최종가 $254.99. 8코어 16스레드 5.0GHz 96메가 캐시 5나노미터 3D V캐시로 게임 프레임을 쭉쭉 뽑아줍니다. 이 정도면 게임하다가 프레임이 떨어지면 본체가 아니라 내 손을 의심해야 할 가격입니다. 여덟 번째는 Ryzen 5 8600G, 최종가 $130.99. 6코어 12스레드 4.3GHz 4나노미터 16메가 L3 통합 그래픽까지 챙겨서 그래픽카드 가격에 지친 자여 이리 오라는 느낌이죠. 아홉 번째는 Ryzen 5 8400F, 최종가 $66. 6코어 12스레드 4.2GHz AM5 소켓, 이 가격이면 이거 그냥 사서 장식해도 되겠다 싶을 정도의 저렴함. 마지막 열 번째는 Ryzen 7 9800X3D, 최종가 $382. 8코어 16스레드 5.2GHz 96메가 3D V캐시 120W의 강력한 TDP AM5 소켓, 이 정도면 내 컴퓨터가 아니라 내 인생이 업그레이드되는 느낌입니다. 여러분, 이 가격에 이 스펙 이 시기에 안 사면 나중에 후회할지도 모릅니다. 물론 배송은 알리 특유의 잊을만 하면 도착 스타일이지만 가격 앞에서는 모든 게 용서되죠. 여러분의 지갑과 게임 작업, 그리고 가벼운 농담까지 책임질 AMD CPU 특가전 이번 기회에 꼭 챙기세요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